5, 4, 3, 2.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바닥 피하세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Soak skull.
음전하.
뼛속까지 흔들릴 거다.
곧 폭탄.
영혼 소집. 번성.
이건 예상 못했지?
Soak.
디버프에 걸렸어요.
간단한 실험을 해보자고.
잘 보시고.
일명 녹색 소음이라고 하지. 이걸 다시 연결하면 살상력이
바닥 피하세요.
홍린 오덕 사랑의 꿈 죽강맨.
2할 올라갈 거야.
곧 폭탄.
가설을 검증해 봐야겠어.
평온.
오덕
이런 잘못 만들었다.
내릴 준비하세요. 3, 2, 1.
사랑의 깡맨.
영혼 소집.
엄청난 대폭발.
물티껍질.
경로에서 피하세요.
번성.
나의 성공을 위해 건배.
스탑 준비.
양전하.
무슨 원리?
빵빼랑 싸줘.
양전하. 곧 폭탄.
특별한 걸 시도해보자고.
싸줘.
이건 예상 못했지?
그다음에 김바람.
뼛속까지 흔들릴 거다.
저항이랑 로켓 준비다.
이제 안전한 경로에서 빠지세요.
끝까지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잘 더 있어요.
바닥 피하세요.
입으려면 얼마나 가열해야 하지? 일명 녹색 소음이라고 하지. 난 대박을 칠 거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등을 좀만 잘 잡아.
양전하.
등 평선 약간 달라.
쇄도의 고효.
사랑이.
영혼 소집.
바닥,
번성.
밀리 바닥 조금 더 준비. 스탑 준비할게요.
바닥 피하세요.
스탑 준비 3.
살상력이 2할 올라갈 거야.
라떼랑 리그킹들 리그킹들.
오케이.
Soap cross.
양전하.
뼛속까지 흔들릴 거다.
곧 폭탄.
가설을 검증해 봐야겠어.
리그킹.
잘못만
뭐 밟고 해라.
빗대줄이야 빗대줄.
느낌 살려.
그다음에 마몽.
Soap.
디버프에 걸렸어요.
님 보세요.
간단한 실험을 해보자.
경로에서 빠지세요.
일명 녹색 소음이라고 하지.
죽강이랑 미술 남아야 돼요. 죽강이랑 미술 확인하세요.
지뢰랑 봐요. 드릴.
얼마나 가져야 하지?
지뢰랑 드릴 봐주고. 지뢰.
기술.
다리 괜찮아.
영혼 소집.
버터 준비. 버터 준비.
번성.
이제 안전합니다.
물티 껍질.
미사일 잘 봐, 등 뒤에. 커트 내면 좀 도와주고.
나의 성공을 위해
답 잘하시고.
흰바람 오덕 혼순 증강시체요. 확인하세요.
양전하,
가설을 검증해 봐야겠어.
흰바람 오덕. 그다음에 혼순.
잘못 만들었다.
그다음에 증강시고.
뼈까지 흔들릴 거다.
필살기 다 써요. 있는 거 다 써, 제발. 생존기 한 번 더 올릴 거 생각.
바닥 피하세요.
예. 기대줄 달.
올라갈 거야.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너무 빨리 빨리 뺐다. 됐어. 관문 위치 보고 한 번만 더 파킹해.
한분 여기 있어요.
지금 위치는
난 대박을 칠 거야.
내가 볼게.
이건 무슨 원리지?
블루가 관문이야.
양전하, 단계 전환.
제발. 야, 전님 조심해, 전님 조심해.
영혼 소집.
레드 팀에서 나중에 전발하면 돼.
번성.
그대로 내려갈게. 쟤는 전발. 그대로 내려간다. 그리고 지뢰 조심해. 지뢰. 그대로 내려갈 거야. 바닥 보고 끝까지.
바닥 피하세요.
레드 팀에서 전발로 그대로 스탑 준비. 3, 2,
평온.
사조랑 트시아 가야 돼. 사조랑 트시아 가야 돼.
1.
Diamond.
잠깐만, 잠깐 일어나지 마. 레드 그대로니까 일어나. 레드 그대로니까 일어나. 지뢰 봐, 지뢰 봐.
야 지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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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봐.
물티 껍질.
천천히 밟아, 천천히 밟아, 천천히 밟아.
트시아.
이물약 돌았어.
그다음에 빗대줄.
나의 성공을 위해
겐생기 다 올려.
그다음에 마몽 마몽 마몽.
전닌 대마지 올려.
영혼 소집.
야, 구슬 칼 떼라.
번성.
칼 떼라.
바닥 피하세요.
구슬 온다. 칼 떼라. 칼 떼.
Soap Cross.
내려갈 준비. 제발, 제발 봐.
사랑의 꿈이랑 국방민 발생 내려.
제발 봐. 제발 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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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아직 있어. 아직 있어.
피하세요.
제발 아직 있으니까 좀 봐, 임지순.
가설을 검증해 봐야겠어.
그냥 램드 밀을까요? 가지 말고.
에, 밀어요, 밀어요.
야 그냥 밀어 그냥 밀어. 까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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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잘못 만들었다.
지뢰는 봐. 지뢰 봐라 진짜. 지뢰 쓰레기같이 밟지 마. 오케이 나이스.
야, 이